음, 관등회로 보겠습니다. 관등회로. 글씨가 좀 날라가긴 하는데 뭐 이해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관등회로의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요. 관등회로는 어떻게 되냐면 방전 등용, 방전 등용 안정기로부터, 안정기로부터 방전관, 방전관까지 전로까지의 전로를 얘기한다. 이렇게 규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관등회로란 범위를 뭐 물어보는 경우가 시험에 나오니까 꼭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네온등 같으면 이렇게 해갖고 무슨 노래방이나 그 호프집 가면 막 이렇게 번쩍번쩍하고 들어가는 입구에 켜 있는 거 있죠. 아, 자, 이런 걸 얘기하는데, 자, 이렇게 연결돼서 여기도 변압기에다 연결돼 있습니다. 변압기 티알에 연결돼 있고, 요게 이제 또 이제 이백이십 볼트 전원과 연결돼 있죠. 저걸 네온 변압기라 그럽니다. 네온 변압기. 네온 변압기는 보통 두 종류가 있는데요. 칠 점 오 케이브이가 있고요. 십오 케이브이 두 가지가 국내에서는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옆에 그 전선이 다른 전선이 지나갈 때요. 다른 전선이 지나갈 때는 요 이격거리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육 센티미터 이상을 떼야 됩니다. 육 센티미터. 여기 수치 나오는 건 좀 잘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선을 요걸 뭐라 그러냐면 네온 전선이라 그러면 네온 전선. 이것도 이제 시설하는 방법이 시험 문제에 다뤄지는데요. 조영제 옆쪽, 옆쪽 또는, 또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처리한다. 처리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옆쪽 하고요. 아래쪽입니다. 이걸 막 위쪽으로 바꿔서 문제에 나오기도 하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네온 전선은 지지점이 지지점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방전관이 있죠? 관, 관. 이것도 이제 새들로 하게 되는데 오십 센티미터로 간격으로 이제 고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대지전압, 대지전압, 전압은 삼백 볼트고요. 무조건 대지전압은 나오면 사, 삼백 볼트죠.
접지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네온 변압기는 접지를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접지를 잡아야 되는데 생략하는 경우가 있다. 언제 생략하느냐? 언제 생략하느냐? 그 얘기인데, 사용전압이, 사용전압이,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의 경우로, 사백 볼트는 안 들어가는 거죠. 사백 볼트 그 아래쪽일 때, 아래쪽일 때, 에, 아래쪽일 때 동작 전류, 동작 전류 혹은 단락 전류, 단락 전류가 오십 밀리암페어, 오십 밀리암페어 이하인 경우에 가는 겁니다. 이하인 경우에. 오십 밀리암페어 어디서 또 나왔었죠? 심실세정 전류, 사람이 이 이상 되면은 감전되면 사망할 수 있다. 뭐 심정지가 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하고도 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정리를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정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관등회로 마치겠습니다.